안녕하세요. 배짱부부입니다. 하동으로 벚꽃 투어를 나섰다가 교통체증이 심하다는 형님들의 제보를 듣고 몇 년 전 우연히 지나다 반해버린 합천 백리벚꽃길을 다녀왔습니다. 합천의 벚꽃 엔딩은 이번 주말쯤이 될 것 같은데요. 아직 늦지 않았으니 주변도 둘러보며 함께 가보실게요. 고고씨!
사랑해요 그대를 이 세상 누구보다 그대를 사랑해요 그대를 변함없이 영원토록 그대를 사랑해요. 이 생명 다할 때까지 언제나 그대만을 사랑해요. 뜨겁게 타오르는 그대 향한 나의 사랑을 그대에게 모두 드려. 사랑해요 그대를 이 세상 누구보다 그대를 사랑해요 그대를 변함없이 영원토록 그대를 사랑해요.
이 생각 날 때까지 언제나 그대만을 사랑해요. 뜨겁게 타오르는 그대 향한 나의 사랑을 그대에게 모두 드려. 사랑해요. 이 생각 날 때까지 언제나 그대만을 사랑해요. 뜨겁게 타오르는 그대 향한 나의 사랑을 그대에게 모두 드려.
전망대. 횡하네. 볼거리.
이 정도는 안 무섭지? 저게 황매산이야? 저건 무슨 산이야? <laughs>
어? 이거는
컨닝하는 거야?
감암산.
응? 감악산? 아니.
감암산.
황매산 봉화대. 저희가 황매산 정상이구나.
저게 봉화된가 봐. 저기 정백처럼 생긴 저거.
개껌. 왜 개껌 먹으려고? 먹어봐. 자,
<laughs> 왜 밀크걸 다 갖고 왔어?
양껌 먹어. 많이 갖고 왔어.
돌다리도 있네.
어디서 오셨어요?
용에서 왔습니다.
아우, 멀리서 오셨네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
잘 먹고 갑니다.
1년에 한 번씩 오는 거야?
아니요, 이제 더 자주 와야지 뭐.
<laughs> 지나가는 길에. 아, 이제 날 풀렸으니까. <laughs> 또 올게요.
이게 조청 쓰는 거라고요?
어디, 어디. 이게 무슨 조청이에요?
무 냄새 나잖아.
아, 무. 아,
이거 나중에.
안 힘드신가 봐. 뭘 이렇게 많이 하세요.
노년이 연보다 한다고 일을 해요.
<laughs>